처음 출시된 앱 프로그램을 선뜻 구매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제품이라면 주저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새롭고 신선한 제품을 저항감 없이 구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초기 수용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제품이 팔리자 기업은 시장이 반응한다며 즐거워합니다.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라면 흥분에 휩싸여 설비와 투자를 늘립니다. 하지만 잠시 후 판매량이 급감합니다. 소비자들이 갑자기 등을 돌린 걸까요? 제품에 하자라도 있었나요? 물론 이러한 사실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좀 더 큰 차원에서 본다면 또 다른 문제가 보입니다. 지금까지 누구에게 팔리고 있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전문적인 시각을 가진 초기 수용자에게만 머물고 더는 주류 시장으로 진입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실리콘밸리의 컨설턴트인 제프리 무어는 초기 시장과 주류 시장 사이에 거대한 틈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층 사이에 큰 틈이 생겨 단절된 것을 캐즘이라 부르는데 제프리 무어는 벤처기업의 초기 시장과 주류 시장 사이에도 chasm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틈이 상당히 큽니다. 초기 시장에서 팔리더라도 주류 시장 소비자들은 아직 살 이유를 찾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초기 수용자들보다 자기 주변에서 쓴 사람들이 있어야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초기 시장에서 주류 시장으로 확산될 수 있어야 벤처기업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다른 여러 사업에서도 목격됩니다. 데스밸리는 바로 주류시장에 받아들여지기 전까지의 고난을 말합니다. 주류시장에 안착하기 전 자금과 역량 부족이 죽음과도 같다는 의미입니다. 들어온 돈은 적은데 투자는 계속해야 하니 고통스럽습니다. 힘들지만 주류시장 소비자에게 맞추기 위해 연구와 개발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통을 줄이고 시장에 안착하기 위해서는 데스밸리 기간을 줄이는 것이 최대 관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요 소비자가 누구인지 확실히 하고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자신의 자금 여력과 시장을 수시로 체크하고 데스밸리 기간이 어느 정도 될지 가늠하면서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음식점과 같은 자영업에서도 무한정 돈을 투자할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안에 수익을 내지 못하면 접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영업도 벤처기업과 같이 자본과 역량 부족이 발생하는 death valley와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최소한 가게가 문을 연 이후 단골 손님이 생기기 전까지의 기간을 견뎌내야 합니다. 호기심에 먹어본 사람들이 이웃에게 제법 잘한다는 소문을 내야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가게 주인은 지역 상권뿐만 아니라 더 넓은 지역으로부터 손님이 찾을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일단 많은 사람이 맛을 보고 가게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매장의 핵심은 맛과 가격, 친절과 청결입니다. 당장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입소문이 나려면 깨끗한 시설에서 좋은 재료로 저렴하게 팔아야 유리합니다. 돈이 벌리지 않아 속상해도 미소와 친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내가 벌 돈에 너무 초점을 맞추면 미소는 사라지고 조바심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손님이 가격보다 좋은 대접을 받았다고 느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버겁습니다. 손해도 봅니다. 하지만 계속 진행하는 이유는 앞으로 늘어날 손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초기 시장에서 주류 시장으로 가기 위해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6개월 후 손님이 늘면 재료 매입 단가도 떨어져 이익이 늘어날 것입니다. 좋은 이미지와 신뢰 덕에 경쟁자가 생겨도 견딜 힘이 생깁니다. 가게를 확장할 때도 데스밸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안전하게 한다고 가게에 테이블 4개만 놨더니 딱 그 정도 소득에 머물고 더는 오를지 모릅니다. 늘어난 손님을 받을 수 없어 속상합니다. 고민을 거듭한 끝에 가게를 확장하고 테이블을 20개로 늘립니다. 이제 늘어난 테이블만큼 수익도 늘었을까요? 하지만 1년 후 그 가게는 문을 닫았습니다. 비용을 줄이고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 적은 인원으로 운영하다 보니 많아진 주문을 소화하지 못해 기다리다 지친 손님들은 발길을 돌렸습니다. 서비스 질은 당연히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소문은 급격히 퍼져 손님이 뜸해집니다. 임대료와 유지비를 감당하지 못한 사장은 급기야 가게를 처분하기에 이릅니다. 반대로 직원을 많이 뽑았지만 예상과 달리 손님이 적었을 때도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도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 문을 닫게 됩니다. 두 가지 모두 필요한 역량과 세밀한 전략 운영이 아쉬운 사례입니다. 소비자가 다시 찾았을 때 이미 사라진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데스밸리를 넘기 위해서는 자신의 역량과 시장성을 고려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는 자영업이나 벤처기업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든 사업에 해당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